네, 저희 먼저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관객 여러분께 인사.
안녕하세요. 태양의 노래 연출하는 감독 조영준입니다. 아, 토요일 이 귀한 저녁 시간에 이렇게 극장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영화 모쪼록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따뜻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가셔서 주말 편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태양의 노래에서 민준 역할을 맡은 차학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하루의 마지막을 태양의 노래라는 영화로 마무리 지을 수 있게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저에게 있어서는 정말 소중한 시간 그리고 행복한 시간이 담겨있는 영화입니다. 그 시간들이 여러분들께 고스란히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꼭 리뷰도 작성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설빙을 털어가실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꼭 털어가셔서 시원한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솔역의 정지소입니다. 네, 오늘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집에 가시는 길에 즐거우셨다면 여기 리뷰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 주변에 입소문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메가박스 어플에 네, 그 평점이랑 어, 실관람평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아, 아 끝났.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제가 끄는 줄 알고 죄송합니다. 네, 자, 우리 그러면 네, 앞으로 영화를 보시게 될 텐데 영화상에서 나오는 우리 지금 듣고 있는 이 노래 어느 장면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잘 좀 봐주시면 또 다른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오에스티 저희가 지난주